네, 오늘도 주 1부 예배 함께 나와 예배 드리시는 또 여러분 모두에게 또 영상을 통하여 예배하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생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심판을 내리신다고 생각을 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주의 깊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련과 역경을 왜 허락하실까? 성경 주의 깊게 보면 내가 지은 죄이기보다는 지금 앞으로 내가 지금 또 앞으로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가르치고 또 교훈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우리의 허물과 죄에 대한 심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보다 우리를 온전하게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과 역경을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땅에 3년의 기근이 일어났습니다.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죠. 가뜩이나 이스라엘 땅은요, 강수량이 매우 적습니다. 1년에 한 500mm 정도 또 안 되는 땅입니다. 그런데 3년이니 비가 오지 않았다. 이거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비가 오지 않은 경우 것만 아니고요. 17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또한 이슬도 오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요. 워낙 강수량이 적기 때문에 이 아침에 오는 이슬로 농사를 짓는다고 하는 땅이 이스라엘 땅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땅에 몇 년이요? 3년 동안 비도 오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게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모든 것이 말라버리고 모든 생명이 다 없어지고 다 사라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시기가 몇 년 동안 지났다는 거예요? 3년을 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상황 가운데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이 한 일이 무엇일까요?
엘리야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야를 왜 찾을까요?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기근의 원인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아합은 누구일까요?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입니다. 근데 일곱 번째 왕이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바알을 숭배했던 숭배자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바알은 어떤 신일까요? 이게 참 웃겨요. 바알이 어떤 신이냐면 풍요와 비를 내려주는 신이에요. 그럼 바알 신을 믿으면 아합은 일관성이 있어야 하잖아요. 아합의 입장에서는 누가 비를 주는 신이에요? 하나님이에요? 바알이에요? 여러분, 아침에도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아합이에요? 하나님이세요? 아니, 아합의 입장에서는 누가 비를 내려주는 신이에요? 아합이라고요. 아니, 바알이라고요. 왜요? 바알은 비를 내려주는 신이거든요. 그리고 아합은 바알을 믿었거든요. 근데 지금 아합의 입장에서는 누가 비를 내려주냐면 바알이 비를 내려주는데 지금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찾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 지금 웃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아합은 참 이상한 사람이라고요. 당연히 바알을 찾아가 바알에게 기도하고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찾아갔다는 겁니다. 믿기는 바알을 믿으면서 비가 오지 않는 이유를 누구에게? 엘리야에게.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에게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각 마을을 찾아다닙니다. 여기 엘리야가 있냐? 없습니다. 진짜 없냐? 예, 없습니다. 맹세해라. 있으면 너희들은 죽는다. 이런 식으로 지금 왕이 엘리야를 찾아가는 겁니다. 10절 말씀 볼까요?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그러니까 아합이요, 엘리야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야, 여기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있냐? 없다. 그럼 맹세해라. 진짜 없냐? 없다. 지금 웃긴 상황이죠. 비를 내려주는 신은 바알인데 당신이 믿는 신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요, 비가 오지 않을 때 3년 동안 했던 그 당시에 왕이었던 아합이 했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옆에요, 술집이 있습니다. 술집이 교회 옆에 있으니까 교회가 잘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이요, 결정을 합니다. 매주 철야 예배 때마다 모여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 주여 삼창한 다음에 저 술집을 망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자. 그래서 교인들이 매주 철야 예배 때마다 교회 나와 기도하는 겁니다. 주여, 저 술집을 망하게 해주십시오. 주여, 저 술집을 망하게 해주십시오. 주여, 저 술집을 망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실제로 저 술집에 이렇게 불이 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술집 주인께서 이 법원에 이 교회를 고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법원에서 판사가 그 술집 주인을 불러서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로 고소했습니까? 그랬더니 이 술집 주인께서, 저 교회 교인들이 우리 교회가, 우리 술집이 망하게 해달라고 매일같이 기도해서 우리 가게가 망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가서 변호하는데 뭐라고 했냐면, 판사님, 기도한다고 불이 납니까? 엥? 헷갈립니다. 아니, 판사님, 기도한다고 불이 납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도했는데 기도한다고 불이 납니까? 그 다음 질문 드릴게요. 술집 주인이 믿음이 좋은 거예요? 교인들이 믿음이 좋은 거예요? 네? 헷갈리죠. 그러니까 이런 딜레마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많은 일들 가운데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3년 동안 지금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런 바알을 믿는 아합은 왜 하나님을 신경 쓸까요? 그냥 바알을 찾아가 바알에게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상합니다. 비가 오지 않는 원인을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믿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시간을 몇 년 동안? 3년 동안 허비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물을게요. 아합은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이게 헷갈리죠. 야고보서 2장 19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의 믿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데 왜 내 삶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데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욕심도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투영된 것이 무엇이냐면 그게 우상숭배인데, 욕심을 가지고 있는 특징은 겉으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그런데 왜 우상에게 갈까요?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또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십계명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 중심적인 이 크리스천들은 아합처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할 이유가 뭘까요? 삶이 정리가 됩니다. 헷갈리지 않습니다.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왜 헷갈리고 모순이 많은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것들도 믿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거예요. 어려운 일이 오면 어디를 찾아가야 할지가 모르는 거예요. 내 인생 가운데 역경과 시련이 오면 어디를 찾아가야 하는지가 헷갈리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믿는데 헷갈린다니까요. 하나님을 믿는데 혼란스럽다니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러한 일들이 없는지를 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왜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고요? 말씀을 붙들면 우리의 삶이 정리가 됩니다. 우리의 삶이 혼란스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건물을 짓는데 이렇게 줄자로 길이를 재잖아요. 근데 어떤 때는 센치로 줄자를 재고 어떤 때는 인치로 줄자를 재고, 여러분 그런 건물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 그런 건물에 들어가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세요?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니까요. 곧 무너질 건물이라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한 가지 잣대로 재야 되는데 어떤 때는 센치로 재고 어떤 때는 인치로 재고, 하나님의 잣대면 하나님의 잣대로 재야 되고요. 바알의 잣대면 바알의 잣대로 지어야 하는데 자꾸만 두 잣대로 우리의 인생을 재니까 인생이 혼란스러워지는 거라고요.
인생이 여러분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아합을 볼까요? 하나님의 존재를 몰랐을까요? 아니요, 알았다고요. 왜요? 배경이 어디예요? 이스라엘 땅이라고요. 이스라엘 땅은요, 하나님을 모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혼란이 온 거예요. 불안감이 옵니다. 두려움이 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두려움과 혼란과 가치관의 혼돈이 오면, 그러면 잣대를 누구에게 대라는 사인일까요? 하나님께 대라는 사인이라고요. 여러분 삶에 불안감이 오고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단순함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단순함은 무엇일까요? 이게 쉬워요. 여기서 혼란함이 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을 찾으라는 사인이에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내 인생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이렇게 찾으라는 사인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자꾸 사람을 찾아가요. 다른 무엇을 찾아간다고요. 오늘 아합 왕이 누구를 찾습니까? 엘리야를 찾지 않습니까? 그리고 원인을 하나님 말고 나 말고 딴 데 있다고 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15절 말씀 볼까요? 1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이르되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뭐예요? 하나님을 찾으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만군의 여호와라는 뜻은 뭐냐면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로마서 4장 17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죽인 자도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신이라. 이게 뭐예요? 전능자라는 뜻이에요. 이게 만군의 여호와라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달려가면 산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혼란함이 오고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혼탁함이 오면 누구에게 달려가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달려가라. 왜요? 거기에 살 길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아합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무 강한 거예요. 두려움을 피하는 사람과 욕심을 채우려는 사람은 똑같습니다. 내가 언제나 중심입니다. 나를 편하게 하려면 두려움을 없애야 하고 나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는 욕심으로 채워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근이 없어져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없어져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왕이 잘 살려고? 아니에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5절 말씀 볼까요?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여러분, 왕이면 백성들을 신경 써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기근이 없어져야 죽어가는 백성들이 살지요. 근데 지금 보세요. 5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게 욕심이잖아요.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짐승에 있어요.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여러분, 아합의 마음속에는 사람에 대한 생명이 없습니다. 아합의 마음 가운데서는 오직 무엇이만 있는 거예요? 욕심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을 보니까 탐심은 곧 뭐라요? 우상숭배다. 이렇게. 우상숭배 딴 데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이렇게 이러한 뭐랄까요? 물건에 있지 않은 거예요. 우상숭배는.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상숭배가 뭐라고요? 욕심에 있다는 거예요. 욕심에. 지금 아합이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게 뭔 이야기입니까? 이게 내 얘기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의 이야기 아닙니까? 아합은요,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과 너무 비슷한 점이 많다는 겁니다. 어느 때는 믿음이 있어 보이는데 어느 때는 믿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랍니다. 어? 야, 저분이 믿음이 있어 보였는데 믿음이 없었네. 저분이 믿음이 있어 보였는데 믿음이 없었네. 이게 언제 알 수 있냐면 평소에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기를 진심으로 축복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해 가시지 않으세요. 우리의 삶을 광야로 내모신다고요. 억지로 발로 뻥 걷어차신다고요. 왜요? 하나님은 어디서 만나니까? 광야에서 만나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런 분들을 만나면 놀라지 마시고 아, 합 이러시면 돼요. 아, 합 이러시면 된다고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었는데 욕심에 이끌려 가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저 여러분들이 한 가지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점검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서는, 하나님 내 오늘 하루 가운데서는 하나님 아합의 모습은 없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혹시 보여주신다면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내 삶을 정리해 주십시오. 혼란함이 생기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내 인생 가운데 혼란함이 있으면 아, 하나님을 찾으라라는 사인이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일일수록 급한 일일수록 여러분 바로 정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정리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일일수록, 급한 일일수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여러분 삶을 정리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센치면 센치고요, 인치면 인치입니다. 두 가지를 같이 재면 건물은 무너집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이 부분을 우리가 반드시 하고 결정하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하지 않습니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그 다음 뭐예요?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무엇을 가지고 걷는다는 거예요? 믿음만을 가지고 늘 걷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혼란함이 없이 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일주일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그냥 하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 삶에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올려드리고 또 여러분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내 인생 가운데 아합의 모습은 없는지, 혹시 있으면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정리되는 복된 인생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돌아가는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혼란함과 혼탁함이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 아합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찾아다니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혼탁함과 혼란함이 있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센치면 센치를 재고 인치면 인치를 재야 되는데 두 가지를 같이 혼용해서 잰다면 건물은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 반듯하게 되게 도와주옵소서. 혼란하지 않도록 축복하소서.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정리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하나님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까? 믿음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